9월 첫째 주 주일날 예배를 주님의 이름으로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묵상기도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3장 1절하고 3절 하시겠습니다. 즐겁게 안식할 날 반갑고 좋은 날 내 맘을 편케 하고 즐겁고 기쁜 날 이 날에 천하 만민 다 보좌 앞에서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네. 이 주일 지킴으로 새 은혜 입어서 영원히 쉬는 곳 다 올라갑시다. 송복게 찬미하고 성자와 또 성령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세. 아멘. 사도신경 신앙 고백을 다 같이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28장 1절부터 14절에 있는 말씀. 구약성경 303페이지입니다. 신명기 28장 1절부터 14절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9월 첫 주가 됐습니다. 어김없이 가을은 우리에게 찾아왔습니다. 기나긴 장마가 있었고 또 지지난주에는 큰 태풍이 있었지만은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 지역을 보호하셔서 은혜 중에 잘 지나가게 하시고 또 내일부터 또 10호 태풍이 몰려온다고 하는데 아마 우리 지역은 비껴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잘 대비하셔서 이제 이번에도 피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또 코로나가 이제 100명대로 줄어들었다고 그럽니다. 속히 우리 아름다운 우리 성가대의 성가를 좀 듣고 싶습니다. 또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예배드리는 날이 반드시 다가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도 없는 이 예배당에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증거할 때에도 하나님은 이곳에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신명기 28장, 여러분이 잘 아시는 신명기 28장의 말씀입니다. 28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봉독한 1절부터 14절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한 자에 대한 축복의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15절부터 68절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 자에 대한 저주의 약속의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제가 봉독한 1절부터 14절까지 있는 축복의 말씀에 관해서 상고의 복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주어지는 축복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2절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국민이 받게 될 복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고, 3절부터 6절은 생활 속에서 받게 될 축복으로서 성읍의 축복과 전야의 축복과 자녀의 축복과 토지소산의 축복과 육축의 축복과 음식의 축복과 출입의 축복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7절부터 10절 적군의 침입으로부터의 보호의 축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민족에 뛰어난 민족이 되게 하실 것이다. 이런 의미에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이냐? 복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복을 주시기 위함. 여러분이 깨달아야 됩니다. 사람들은 어느 부분에 뛰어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향해서 온갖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 자녀들이 남의 아이들보다 뛰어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른 아이들보다 더 많은 책도 사주고 학원도 한두 곳도 더 보내고 그리고 고액과외도 시키는 겁니다. 반에서 학교에서 1등, 2등 하면 부모들은 만족해하며 이것저것 전화를 걸어서 자녀들 자랑을 하잖아요.
모든 사람들, 자신 또는 자신의 자녀들이 그렇게 뛰어나기를 바라고 그렇게 되어질 때 행복감을 느낍니다. 오늘 본문은 정말 우리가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민족, 모든 사람 위에 뛰어난 사람이 되는 비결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성경은 놀라운 신비의 책입니다. 그 첫 번째 비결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라는 것이죠. 우리 속담에는 우리로 하여금 깊이 생각하게 하는 속담이 있어요. 그중에 오늘 말씀과 뜻을 같이 하는 속담이 있는데 그 대표적인 속담이 부뚜막에 소금도 집어넣어야 짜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끼어야 구슬이다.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여러분, 부뚜막에 소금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집어넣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뚜껑을 열고 집어넣어야만 맛이 납니다. 구슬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구워 놓아야 구슬로서의 가치가 있습니다. 꿰지 않는 구슬은 구슬로서의 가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향해 선포될 때 그 말씀을 내가 아멘으로 받고 순종할 때 그 말씀이 내 삶 속에서 능력을 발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말씀은 마의 동풍이 되고 마는 겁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부터 27절에 보니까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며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혀도 무너지지 않는 것은 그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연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말씀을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아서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면 그 무너짐이 심하다는 것입니다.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소화시키는가 하는 것은 약간의 차이가 아니라 극과 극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을 일어나서 받았고 말씀이 선포되고 나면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반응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상식이나 지혜로 때로는 이해되어져서가 아닙니다. 이해되는 부분보다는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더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순종해야 함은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이루실 분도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믿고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기 25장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은 모세를 시내산으로 불러 성막을 지을 것을 명령하시고 설계도를 주셨죠. 그리고 성막이 완성된 다음에 출애굽기 39장 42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필하매 모세가 그 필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창세기 6장 22절에 보면은 노아가 그와 같이 하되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여러분, 노아가 방주를 지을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지었다면 하나님은 그 방주를 쓰시지도 않았겠지만 쓰셨다 할지라도 그 방주는 40주야의 홍수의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를 들어 쓰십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순종을 잘하다가도 자기 방법대로 가려고 하면 그때부터 그를 들어 쓰시지 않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뿐 아니라 인류의 역사상 전천후한 지도자입니다. 모세만한 지도자는 과거에도 없었고 미래에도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200만 민족을 40년 동안 농사도 짓지 아니하고 길상도 하지 아니하고 먹이고 입히며 요단까지 인도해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그토록 사모하던 가나안 땅에는 들어가지 못했지요. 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창세기 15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밤에 아브라함을 부르지요. 밖으로 이끌어내지요. 그리고 하늘을 가리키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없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질문하지요. 요단을 또 하나님이 또 가르치잖아요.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업을 삼게 하시겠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질문하지요. 내가 이 땅으로 업을 삼을 줄을 무엇으로 알 수 있겠느냐 질문을 했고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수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취하라 하셨습니다. 그럴 때 아브라함은 그것들을 취하여 각을 뜨고 중간을 쪼개어 마주 놓되 새는 쪼개지 않았습니다. 각을 뜨지 않고 쪼개지 않은 것은 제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체죠. 하나님이 명하신 제사법은 모든 제물을 각을 떠야 됩니다. 그리고 쪼개 놓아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작은 새는 쪼개지 않고 그대로 놓았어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불순종으로 인하여 그 후손이 이방의 객이 되어 400년 동안 종살이하는 그런 수모를 겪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가 이 코로나의 어려움을 겪고 있고 교회마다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오늘 말씀 앞에 우리는 돌아서서 혹시 우리가 잘못되어 있는 점이 있는가? 회개할 부분이 있는가? 말씀 앞에 순종하지 못한 부분이 있는가? 아브라함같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명하신 제사법, 조그마한 작은 새 쪼개지 않고 그대로 놓았을 때에 아브라함의 불순종으로 그 후손이 이방의 객이 되어 400년 동안 종살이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하는 자를 제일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하는 자를 더 이상 쓰시지 않습니다. 그런가 하면 순종하는 자에 대해서는 당신의 명예를 걸고 세워주십니다. 뛰어나게 하십니다. 오늘 신명기 28장 1절부터 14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해답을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을 보십시오. 고통과 박해와 모욕을 받으면서 살아온 민족입니다. 나라 없이 떠돌고 그들이 돈을 밝힌다고 무시받고 히틀러에게 600여만 명이나 학살당하기까지 한 민족의 역사가 한밤과 같이 캄캄한 절망 가운데 있었지만 언젠가 밝은 동이 틀 것이라는 사실을 알았기에 밤이 깊을수록 새벽이 오고 있다는 진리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슬픈 과거는 현실이지만 이미 과거일 뿐이며 밝은 동이 트는 새벽은 반드시 자신들에게 찾아오리라는 것을 이 유대인들은 믿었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 때문에 견딜 수 없는 고통에 처할 때마다 이 시간이 지나면 내일은 반드시 더 좋아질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다가오고 있는 인생의 새벽은 바로 우리들의 것입니다. 우리들의 것. 어두운 가운데 머물고 있다 하더라도 소망을 갖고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새벽이 가깝습니다. 우리의 소원대로, 우리의 믿음대로 큰 복을 주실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날을 기다리면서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저와 정미교회 온 성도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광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안타까운 이 현실 앞에 놓여 있습니다. 속히 모든 예배가 정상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물러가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낮 예배는 2020년 교역자 보건주일입니다. 여러분이 드려지는 교역자 보건주일 헌금을 통해서 주의종 부부가 이제 건강을 잘 이제 챙겨서 또 이제 힘차게 달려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주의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보건주일입니다. 모든 분들이 교역자 보건주일에 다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떡을 오늘 이렇게 우리 김정인 권사님께서 주셨습니다. 이렇게 매주마다 우리 권사님들이 이렇게 해주시는데 너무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김정인 권사님 감사를 드리고, 토요일 새벽 기도 후에는 교회 청소가 있습니다. 새벽에 나오셔서 기도도 하시고 또 청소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수요일 저녁에는 충청 부흥단 주간 일일 성회가 광천교회에서 있습니다. 제가 광천교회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오는 9월 12일 토요일 오후 1시에 우리 교회에서 이명근 권사님, 정선의 권사님, 둘째 따님 지현 우리 선생님 결혼 예식이 있습니다. 우리 남선교회가 안내해 주시고 또 여선교회가 또 안내해 주셔서 은혜 중에 잘 예식이 마쳐지도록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고 또 온 식구들이 우리 권사님 가정을 축하해 주시는 축복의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드려진 예물 위해서 기도하고 제가 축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9월 첫 주 교역자 보건주일을 맞이해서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들과 같이 예배 볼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다가오게 하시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되게 하시고 하나님 찬양이 넘쳐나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축복의 날이 다가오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악한 코로나는 나사렛 예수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기도 소리가 다시 흘러넘치게 하시고 다시 예배하는 날이 다가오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능력을 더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우리 온 성도들 다 되어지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주님 앞에 예물을 봉헌합니다. 주님, 마음 드리고 시간과 정성을 드리고 예물을 봉헌하오니 주여, 이 예물에 우리의 정성이, 우리의 헌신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눈물이 담겨 있나이다. 주님 받으시고 하늘나라 창고에 쌓여지는 귀한 예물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교역자 보건주일로 지킵니다. 우리 온 성도들이 이제 주의 종을 하나님 잘 받들게 하시고 건강하여 이제 아버지 힘차게 달려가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일헌금을 봉헌합니다. 10의 1조를 봉헌합니다. 감사의 예물을 드립니다. 선교의 예물을 드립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의 종을 위해서 성미를 정성스럽게 떴습니다. 하나님 받으셔서 하늘 창고에 쌓여지는 귀한 예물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물이 주의 이름으로 쓰여질 때에 30배, 60배, 100배, 만배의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물질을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물질을 지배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 주옵소서. 군에 간 아들, 손자, 객지에 나가 있는 자녀, 출타한 성도들, 외국에 나가 있는 자녀들, 병석에서 신음하는 성도까지 주께서 어루만져 주셔서 회복되게 하시고 낫게 하시고 치료받게 하시고 한 건의 어려움도 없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9월 14일 출산을 앞에 두고 있는 우리 이왕자 집사님에게 하나님 은혜 주셔서 무사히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도와 주옵소서. 우리 집사님과 애기에게도 하나님 건강 주셔서 하나님 이제 아버지 하나님이여 무사히 출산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집사님 네 분을 붙들어 주셔서 형통케 허락하여 주옵소서. 10월에 이제 출산을 앞둔 우리 정진훈 전사님, 먼 미국에서도 주께서 좋은 소식 들려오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 한덕영 집사님이 포크레인도 구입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야곱과 같은 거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위에 쓰여지는 역사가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제 9월 12일은 우리 이병훈 권사님, 지연 우리 기한 선생님 결혼 예식이 아버지 있습니다. 은혜 중에 하나님 잘 맞춰지게 하시고 이제 새로 출발하는 이 새 가정 위에 하나님 복 주셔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정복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다스리는 축복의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잘 이렇게 준비하고 우리가 잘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은혜를 주는 축복의 예식이 되게 도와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내주 역사하심이 사랑하는 온 권속들 머리머리 후에와 정미 제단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옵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